예, 반갑습니다. 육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뭐 절대값 있다고 좀 움츠린 거 아니죠, 우리 친구들. 그렇지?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자연수인가 봐. 그때 절대값 에이엔 마이너스 삼 n은 육보다 작거나 같다. 절대값이 뭐야? 원점부터 거리죠. 원점 거리가 여섯 칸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왼쪽으로 여섯 칸. 그렇죠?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여섯 칸. 이렇게 고쳐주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였네. 이것은 뭐 중학교 삼 학년 때 연락 뽕따 했죠. 이제 문제는 이거야. limit n이 무한대인데 n분의 에이엔. n분의 에이엔 꼴로 고쳐주자고 친구들. 먼저 에이엔을 살아남고자 양변에 양쪽에 삼 엔을 더해야 되겠다. 그렇지? 그럼 삼 엔 마이너스 육. 그렇죠? 그 다음에 에이엔. 그 다음에 음, 삼 엔 더하니까 삼 엔 플러스 육. 그 다음에 양변에 n으로 나눠야 되겠네. n은 자연수니까 부등호방이 바뀌지 않죠. n으로 나눠준다. 그 다음에 뭘 씌우는 거야, 친구들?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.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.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. 그러면 무한대는 무한대꼴이니까 그렇지. 분모와 분자가 차수가 같네. 그 다음에 계수비 삼이죠, 우리 친구들. 네모. 이것도 일분의 삼, 삼이지. 그럼 샌드위치 정의에 따라서 이 값이 얼마야? 삼이라는 거야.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오, 너무 노멀했지? 오, 노멀이다. 예.